Welcome back 여러분, 오늘도 Auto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오입니다. 현대자동차의 전기차 라인업 중에서도 세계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모델이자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이 결합된 아이오닉 오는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오면서 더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외관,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전기차로서의 경쟁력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오는 기존보다 더 날렵해진 전면부 라인을 통해 미래적인 이미지와 세련된 감각을 강조합니다. 픽셀형 엘이디 헤드램프는 현대 전기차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고 있으며, 공기역학적 설계가 강화된 보닛과 그릴 디자인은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뒷받침합니다. 측면은 간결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캐릭터 라인이 눈에 띄고, 새로운 이십 인치 전용 휠 디자인은 차량의 존재감을 한층 강화해줍니다. 후면부 역시 픽셀 디자인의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되어 전기차다운 독창적인 매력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오는 개방감을 극대화한 실내 구조와 친환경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했습니다. 넓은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인포테인먼트와 계기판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며, 터치 감각이 향상된 유아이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더욱 빨라졌습니다. 이 열 좌석은 전동식 슬라이딩 기능과 reclining 기능이 제공되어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화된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또한 뒷좌석 공간은 거의 미니밴급에 가까운 여유로움을 제공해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주행 성능 부분에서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오는 한층 업그레이드된 배터리와 모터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최대 주행거리는 약 육백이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이는 일상적인 도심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충분한 신뢰성을 줍니다. 팔백오십 브이 초급속 충전 기술을 통해 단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이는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매우 우수한 수준입니다. 또한 에이더블유디 사양에서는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구 초 만에 도달하는 강력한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안전 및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현대의 최신 스마트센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기능은 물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변경 보조, 전방 충돌 방지 기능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의 주행 예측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보다 스마트한 주행을 지원합니다. 여기에 오티에이 업데이트 기능이 강화되어 차량 소프트웨어가 지속적으로 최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기차만의 특별한 기능인 브이이엘 기능 역시 개선되었습니다. 차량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전력을 공급하는 생활 플랫폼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서 전자기기 충전은 물론 가전제품까지 연결해 사용할 수 있는 점은 아이오닉 오의 큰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경쟁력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오는 합리적인 가격대와 다양한 트림 구성을 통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전기차 보급이 본격화되는 시점에서 현대는 아이오닉 오를 통해 대중성과 프리미엄을 동시에 공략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안전, 그리고 친환경까지 모든 요소를 고루 갖춘 모델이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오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Auto garage에서 소개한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전기차 시대의 새로운 기준을 보여주는 이 모델은 분명 앞으로의 시장을 이끌어갈 중요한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차량을 준비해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원하시면 제가 이 스크립트를 조금 더 흥미롭게 유튜브 채널 스타일로 tone up해서 만들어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드릴까요?